아는와이프, 지성이 한지민에게 흔들렸다. 9일 방송 된 tvN 아는와이프, 양희승 극본, 이상엽 연출 에서 차주혁, 지성, 은 같은 은행에서 일하게 된 서우진, 한지민, 이 다른 영업장에 가기를 바랐다. 퇴근길, 서우진은 차주혁에게 제가 마음에 안 드냐 고 물으며 아까 옥상에서 다 들었다 고 밝혔다. 차주혁은 서우진을 뒷담화하는 것은 물론 사소한 것으로 꼬투리를 잡으며 혼냈다. 서우진은 민폐 안 되게 열심히 하겠다. 대리 님도 잘 지켜봐달라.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옥상으로 호출하시고 그러니까 잘 좀 부탁드린다. 고 전했다. 그러면서 서우진은 저는 대리님 첫인상 진짜 좋았다. 친근 하고 왠지 알던 분 같기도 하고 라고 고백해 차주혁 위 마음을 흔들었다. 손효정 기자 shj2012@tvr eport.co.kr/ 사진는 tvN 아는와이프 화 면 캡처 copyright TV 리포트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.